느헤미야서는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름들이, 족보들이 나옵니다. 오늘 12장에도 전반부 1절부터 26절까지 이름들이 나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명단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은 족보가 나오고 또 그러면은 그냥 뛰어넘고 싶은 마음이 들지요. 하지만 읽어야 하니까 그달기식으로 읽고 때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읽기는 읽었는데 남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 새벽 기도 시간에 족보가 쭉 나오면 설교를 준비하기가 막막합니다. 7장에도 족보가 나오는데 73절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긴 족보가 나올 때면 솔직히 이걸 다 읽어야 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성경에 기록된 이 이름들이 얼마나 귀한 이름들인지, 또 이 이름을 이어서 결국 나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라 하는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나서부터 발음도 어렵고 누군지도 잘 모르지만 꼭 이 이름들 다 읽어야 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된 것은 자기들이 해방운동을 펼쳤기 때문도 아니고 비용을 치렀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차로 돌아와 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2차, 3차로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상들의 이름을 모두 기록해 놓은 것은 그들을 돌아오게 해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그 열악한 상황에도 먼저 돌아오는 용기를 보여준 믿음의 조상에 대한 감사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에 복음을 들고 오신 선교사님들과 또 일제강점기와 6.25 또 보릿고개를 지나며 믿음을 굳게 지켜주신 선배들로 인해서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는 그 열매를 먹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명단이 주님의 손에 기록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신실한 삶을 살아야지 또 우리 후손들이 신앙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는 은혜를 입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27절부터는 성벽 봉헌식에 관한 기록입니다. 성벽 봉헌식에서 중요한 두 가지 의식, 두 가지 행사가 있었습니다. 먼저 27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자, 여기 성벽 봉헌식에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뭡니까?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성벽을 다 완공하고 느헤미야가 생각해 보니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밖에 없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수축하라 하는 명을 허락받은 것도 감사하고, 그가 와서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서 성벽 재건 공사를 한 일도 또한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마리아 이방인들의 불같은 시험들이 있었지만, 그리고 여우 같은 꾀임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모든 일을 넘어가고 극복하게 하신 일, 이 모든 것 또한 감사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성벽을 쌓았던 사람들이 자기 자랑, 자기 공로 나타내는 일은 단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는 것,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로또 복권 같은 기독교 팔아서 흥행몰이하는 억지로 만들어내고 조작하는 그런 사이비 약장수 같은 그런 가짜 능력, 가짜 기적이 아니라 여전히 나에게 문제가 있고 연거푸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감사하는 것이 진짜 능력이고 참된 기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고, 오늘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를 드리고 나서 그리고 두 번째 행사가 있습니다. 30절 말씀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제사장 레위인 백성들이 자기 몸을 예배드리기 전에 성결하게 하는 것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했다 하는 것은 우리가 사실 좀 이해하기가 어렵죠. 어떤 방법으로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했을까? 물로 씻어서 깨끗하게 했을까? 그렇지 않으면은 제사장 레위인들이 돌아다니면서 손으로 안수를 했을까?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아서 우리는 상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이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성벽과 성문을 그들이 정결하게 했다 하는 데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정결하게 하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했다 하는 이것은, 이 성벽과 성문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쌓았지만, 우리가 성문을 달았지만 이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 이 신앙 고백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하는 전적인 의지인 것이죠. 내가 지어서 내 것이라고 하면 우리가 방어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정결하게 해서 드린 후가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고 방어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왕이 되시면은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바로 기쁨입니다. 걱정, 근심, 두려움 사라지는 것입니다. 43절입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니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나서 예루살렘에 있는 온 백성들이 모두 다 행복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이 행복해하는 소리와 노래소리, 즐거워하는 소리가 얼마나 멀리까지 들렸는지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성 밖에까지 들렸다. 이렇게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살아오게 된 것, 우리가 오늘 이 새벽 이 자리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게 된 것, 모든 것 하나님께 감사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도 기업도 물질도 가정도 교회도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감사하지 않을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때 오늘 우리의 마음이 편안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새벽 여러분이 구할 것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이 자리에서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순종하여 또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기쁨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감사로 정결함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성벽 봉헌 예배를 드린 느헤미야를 읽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에 감사하고 또 지금까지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이 새벽 되게 하옵소서. 어떤 난관과 어려움 앞에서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여 부정적인 말 내뱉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와 찬양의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는 주인공들 다 되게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우리가 감사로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참 기쁨과 능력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